야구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숲과 함께하는 2025 일본프로야구 오늘 경기는 지바롯데 마린스와 소프트뱅크 호크스의 양팀의 5차전을 보내드리겠습니다. 안경현 해설위원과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자, 오늘 5차전 어제 경기에서 연장전까지 가면서 소프트뱅크가 한 점차 승리 5대4로 승리를 거두면서 좀 지바롯데와 소프트뱅크가 공동 3위가 됐어요.
네. 최근에 그 4승 1무를 거두면서 상당히 페이스가 좋고요. 그리고 어제 경기는 승패를 떠나서 상당히 재밌는 경기를 두 팀이 만들어줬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오늘 한국의 날씨가 잔뜩 흐립니다.
네.
하지만 지금 일본프로야구 지바롯데의 홈 조조마린 스타디움은 아주 화창한데요.
네, 저쪽 구름이 이쪽으로 넘어온 것 같은 그런 느낌이죠.
그렇습니다. 자, 오늘은 이제 5차전 3승 1패로 지바롯데가 맞대결에서는 앞서가고 있습니다만 최근 분위기 자체는 지바롯데가 좀 어둡고요. 2연패에 빠져 있고 반면에 이제 소프트뱅크가 이제 치고 올라오는 상황이 됐습니다.
네.
처음으로 이제 꼴찌였다가 A 클래스라고 하죠. 3위 이내로 들어온 소프트뱅크의 그 상승세가 무서울 것 같네요.
네, 하지만 야나기타 선수가 등록에서 빠졌거든요.
예,
그런 점들이 아무래도 계속해서 그 전력의 그 공백이 좀 생기는 그런 느낌이에요.
그렇습니다. 자, 오늘도 일본프로야구 숲과 함께하는 일본프로야구 숲TV와 그리고 숲 플랫폼에서 함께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경기 조조 마린 스타디움에서 경기가 펼쳐지겠습니다. 어제보다는 목이 좀 괜찮으시나요? 하셨는데요.
뭐 조금 낮았어요. 조금.
예, 자, 오늘 또 건강해질 것으로 보입니다.
네.
지바롯데와 그리고 소프트뱅크. 오늘 소프트뱅크로서는 글쎄요, 이 야나기다 말씀하신 이제 야나기다가 이제 빠지면서 한 5월 초 정도 온다고 하는데요.
네.
지금 곤도 빠졌죠, 구리하라 빠졌죠. 그리고 야나기다까지 빠지게 되면 최근에 좀 이 타격이 그나마 좀 올라왔다가 또 다시 좀 위기다 이렇게 볼 수 있을까요?
네. 네, 그런 상황이라면 좀 막아줘야 되는데 막아주는 것조차도 쉽지 않기 때문에 아무래도 5월까지는 계속해서 좀 버티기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예. 네, 그러면 경기가 펼쳐지고 있는 조조마린 스타디움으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자, 선발로 두 경기 나오고 있는 오지마 선수입니다.
다른 날보다는 날씨가 좋으니까요.
네,
그래도 좋은 그 투구 예상이 됩니다.
2018년에 3위로 입단한 선수고요. 1승이 있습니다. 1승은 라쿠텐전에서 8이닝을 던져서 삼진 7개, 그리고 볼넷 2개, 그리고 안타는 4개를 허용했습니다. 지바롯데의 선발 라인업, 투수는 오지마 선수입니다. 포수의 사토, 1루의 소토, 2루수의 후지오카, 3루의 우에다, 유격수는 오가와, 좌익수 오카, 중견수의 후지와라, 우익수에는 야마모토 선수가 나옵니다. 홈런도 많이 허용했죠.
잘 따라가긴 했어요.
빈 맞은 타구 오지마 글러브에 쏙 들어갑니다. 그런 모습이겠군요.
야간 경기 때가 공이 훨씬 더 잘 보여요.
잘 보이는군요.
네.
오히려 낮에 더 잘할 것 같은데 또 예,
좀 반짝반짝하는 게 있고 그림자가 져서 잘 안 보여요.
눈부실 수도 있고.
네.
좋습니다. 안타입니다. 사토 첫 안타.
사실 이 주전 선수의 공백은 또 하나의 기회 아니겠습니까?
아, 그렇죠. 그리고 다운스 선수가 좀 쳐줘야 되는 그런 상황이죠.
예. 23타수 5안타 지터 다운스입니다. 초구 받아칩니다. 외야 쪽으로 날아갑니다. 깊숙한 타구 중견수 뒤로 이동합니다. 처리하면서 다시 돌아오는 사토입니다. 투아웃. 홈런 4개를 터뜨리고 있습니다. 어제 2개, 2할 8푼의 타율에 야마가와 몸에 맞습니다.
어,
초구 몸에 맞는 볼. 아, 오지마 선수가 몸쪽으로 붙인다는 게 야마가와 어깨 쪽으로 갔네요.
결국엔 스트라이크가 아니라 볼로 붙이려고 했죠.
예. 고쿠보 감독 어제는 뭐 야나기타 빠졌습니다만 노무라라는 선수가 홈런을 때려주면서 결승 홈런을 때려주면서 5대4 짜릿한 승리를 거뒀습니다.
네.
우측으로 날아갑니다. 우익수 잡았습니다. 3아웃. 1회 잘 넘기는 오지마. 지금 2연패에 빠져 있거든요. 자, 오늘 선발 투수 오제키 선수. 소프트뱅크의 이제 선발 투수 오제키 선수는 두 경기 나와서 4.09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흔들흔들 하면서 스윙을 해보는데요. 삼진입니다. 아, 이 오른쪽 타자 몸쪽에서 떨어지는 변화구는 예리하네요.
네.
쉽게 이기는 경우가 거의 없거든요. 내야땅볼 잡아서 2루 처리합니다. 투아웃. 아, 이길 수 있었던 경기였습니다만 한 점 차 연장까지 가는 승부를 보여줬습니다.
네.
잡았네요. 몸쪽 삼진을 잡아내는 오제키입니다.
스타트가 상당히 좋습니다.
그렇습니다. 삼진 2개, 내야 땅볼 하나, 3자 범퇴로 마무리하는 오제키 소프트뱅크의 선발 투수입니다. 지바롯데가 아무래도 국내에도 롯데가 있기 때문에 상당히 친화적이라고, 국내 선수들에게 상당히 친화적이라고 하네요.
네.
구대성은 이제 오릭스다라고 말씀해 주시네요.
아, 그렇죠. 네.
3루 쪽 우에다 잡아서 1루 아웃, 투아웃. 우측 갑니다. 우익수 잡아냅니다. 아, 외야 쪽에 타구가 가도 멀리 뻗질 못하고 있습니다.
네.
3아웃. 우측 갑니다. 자, 우익수 뒤로 갑니다. 바람 영향을 받는군요. 원바운드 패스 맞고 2루로 갑니다. 2루 세이프.
어,
야, 2루까지 갑니다. 소토. 타구가 확실히 바람을 타고 멀리 가는군요. 아, 이게 글러브 맞지 않고 그리고 2루에서 슬라이딩 좋았습니다.
어,
아, 이게 피해가는 슬라이딩 소토. 무시무시한 폴랑코가 나와 있는데 높은 공으로 삼진 잡아냅니다.
각 구단마다 응원 다 다르겠습니다만 지바롯데 응원은 상당히 좋습니다. 몸쪽 낮게 속지 않습니다. 볼넷. 살짝 바깥쪽으로 빠져 앉았습니다. 오, 외야 쪽 이번에 좌중간 큽니다. 좌중간 큽니다. 중견수, 중견수 이동합니다. 잡았습니다. 슈터. 와, 이것도 잡아내는군요.
빨라요, 소토 선수.
아, 슈터 수비 좋습니다.
도로 200개 한 선수인데요.
예.
잘 따라가죠.
바람이 있기 때문에 높이 뜨면은 외야수들이 어려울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잘 따라가서 아, 이걸 뭐 어마어마한 수비를 하나 보여줬습니다.
네.
좋은데요.
펜스 앞쪽이라 좀 부담도 됐을 텐데, 예, 좋은 수비해줬어요.
예.
뭐 시즌 초반이니까요.
예.
그리고 지금 오제키 선수 33개째 던지고 있습니다.
뜹니다. 아, 이거 얕은 타구인데요. 유격수 이마미야 처리.
바람 불 때는 외야수가 좀 와줘야 돼요.
예. 이마미야가 좀 어렵게 유격수가 처리하면서 3아웃.
보냄에 이토 선수 나올 때처럼 그 완투하는 그런 모습도 있고요.
예. 툭 갖다 대는데요. 페어입니다. 페어. 좌측에 안타 1루 돌아서 2루까지 갑니다. 2루 들어갑니다. 9번 타자 마키하라. 아, 마키하라가 수비도 좋지만 지금 타격은 아주 절묘하게 3루 쪽으로 잘 밀어 때렸습니다.
라인에 걸쳤나 본데요.
예. 요 3루 베이스 나갈 때 3루심이 약간 고민했었거든요.
아, 물렸나 보네요.
예, 그런 것 같습니다.
제구를 하다 보니까 볼이 많네요.
아, 이 타구가 유격수 쪽으로 갔습니다. 2루 지나 3루까지. 원아웃 주자는 3루. 잘 던지고 있는 오지마 선수 교체할 수 있잖아요.
또 그러면 안 좋은데요.
좋습니다. 우측 안타. 우측 안타 적시타입니다. 슈터를 마키하라를 불러들이는 사토. 1타점 적시타. 다운스 3번 타자. 이번에는 오, 빠집니다. 3루가 빠지는 안타. 연속 안타가 나오면서 주자 1루와 2루. 지터 다운스의 안타.
네,
야마가와의 방망이가 요즘 뜨겁습니다. 야마가와 좌측 날아갑니다. 야마가와 펜스 앞에서 야마가와 잡혔네요. 와, 이게 잡혔습니다.
이걸 잡네요.
오카 좌익수의 파인 플레이. 오, 오카가 편안하게 잡아냈어요.
오늘 바람도 불고 있는데요.
예.
아무래도 좀 끝에 끝에 걸렸나 본데요.
야, 이게 잘 맞았는데, 예. 펜스 앞에 기대면서 잡아냈습니다. 저 철망을 오른손으로 잡고, 이야, 엄청난 플레이를 보여줍니다.
네,
오카.
아, 20이에요. 20에 계속 방망이 나갑니다.
한 번 나가면 계속 나가더라고요.
예, 약점을 보여주고 있는 마사키.
지금 싱커인데요. 포심의 그 회전으로 들어오다 보니까 자꾸 속아요.
네. 사토의 1타점 적시타 1대0으로 앞서가는 소프트뱅크입니다. 소프트뱅크는 이제 9번 타자였던 마키하라가 2루타를 때리면서 득점이 나왔는데 지바롯데는 9번 타자 오가와 삼진.
김?
아, 그렇군요.
네.
외야 쪽 높이 뜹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제 사이클이라는 게 있잖아요. 아침에 일어나서, 그러니까 뭐 회사원들은 아침에 일어나서 뭐 출근하고 다시 바깥쪽으로 가는데요.
아, 그렇죠. 네.
오늘 제구가 좋은 오제키. 오, 이번엔 멀리 갑니다. 중견수 이동합니다. 잡았습니다. 슈터. 오늘 슈터에게 가면 다 잡힙니다. 야, 이게 외야 수비가 양팀 다 최고급의 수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도 한 5월은 돼야지만 또 시원하게 들 수 있어요.
예. 아, 라인 드라이브. 3루 쪽 라인 드라이브 이마미야. 맞지 않았습니다. 몸쪽 공을 받아칩니다. 이번에 얕은 타구. 오! 우중간에 안타입니다. 우중간 안타. 생각보다 멀리 나가면서 우중간에 안타. 오, 중견수 쪽으로 나갑니다. 중견수 앞에 떨어지는 안타. 팀의 여섯 번째 안타가 나왔습니다.
그 자세에 따라서 보이는 게 다르죠.
오! 오! 좌측 안타입니다. 좌측 안타. 펜스까지 굴러갑니다. 1루자 홈인. 적시타를 터뜨립니다. 3루까지 갑니다. 1루자 3루까지. 오늘 2타수 2안타 마키하라 2대 0을 만듭니다. 왼쪽으로 휘어지면서 그것도 깊숙하게 날아갔습니다.
네.
2루타. 오늘은 마키하라의 날이군요. 어제는 수비 좋았고 오늘은 타격에서 맹타를 터뜨리고 있는 마키하라. 땅볼입니다. 와, 빠졌습니다. 중전 안타. 3주자 홈인 2루자까지 들어왔습니다. 2루자 홈인 2타점 적시타. 슈토 13경기 연속 안타. 그리고 4대 0을 만드는 슈토입니다. 수비도 좋았고 공격에서도 주자를 모두 불러들이는 2타점 적시타.
네.
수비가 전진 수비를 하고 있었는데 코스도 딱 가운데로 좋은 안타가 나왔습니다.
그렇죠.
다음 타자가 오늘 2안타가 있는 사토입니다. 2루 세이프 됐습니다.
오.
1루 세이프. 아, 다시 판독을 해보라는 사인이군요.
예. 할만해요.
슈토 2루에서
제가 잠깐 볼 때는 아웃 같거든요.
예, 아웃될 수도 있습니다.
네.
이건 확실하게 보일 것 같습니다.
아웃이네요.
2루에서 접전이었었는데
그 이루심이 뒤에서 봐서 그래요. 옆으로 나와야 되는데 뒤에서 보니까 태그하는 장면이 등에 가려서 안 보이죠.
그렇군요. 이 화면이 가장 정확할 것 같군요.
네, 정확하네요. 아웃이에요.
아, 그리고 이 슬라이딩 하다가 다리가 꺾일 뻔했습니다. 위험했습니다. 2루에서 아웃됐습니다.
네.
견제 아웃. 투볼 투 스트라이크.
네.
변화구네요. 삼진. 자, 그렇지만 석점이 나왔습니다. 4회.
그 눈에 보이는 그 숫자보다는 상당히 좀 격차가 크네요.
예. 그래도 이제 지바롯데가 야, 이거 스트라이크 잡아줬네요. 삼진. 뭔가 이제 불만을 이번에는 안 나갑니다. 앞쪽으로 달려와서 잡아냈습니다. 마사키 처리.
굉장히 큽니다.
예, 또 수비 위치를 어디로 잡을 것이냐도 결정이 되겠습니다. 아, 지금 오제키의 공을 이 폴랑코는 이렇게 계속 당하고 있습니다.
네.
두 타석 연속 삼진. 중심 타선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터 다운스 야마가와 마사키. 바깥쪽 빠집니다. 선두 타자를 내보내게 되네요. 오지마.
아, 이러면 바꿔야 되지 않을까 싶네요.
예, 볼넷입니다. 외야 쪽으로 뜹니다. 중견수 뒤로 이동합니다. 중견수 플라이아웃. 타구는 깊숙했습니다. 오, 2루 가네요.
예.
와, 이거 허를 찔렀습니다. 지터 다운스.
가볼만해요.
지터 다운스는 또 이런 플레이를 보여주는군요.
네. 야마카와 선수가 그 지금 감은 좋긴 좋네요.
예. 야, 이 다운스 나올 때마다 뭔가 일본 선수와는 다른 플레이를 보여줍니다.
네. 굉장히 적극적이죠.
예. 좋습니다. 스트라이크 아웃.
아,
이 공은 못 때릴 것 같습니다. 기가 막히게 빨려 들어가는 스트라이크. 투볼 원 스트라이크.
야, 이것도 3루타 오! 빠뜨렸습니다. 사우스 홈에 들어오겠습니다. 홈인. 와, 이걸 빠뜨리는군요. 우에다. 우에다 다리 사이로 빠집니다. 실점하는 지바롯데. 그러니까요. 곤도 선수는 뭐 지난 시즌에 뭐 최고의 활약 보여줬고요. 잡아당기 타구 떴습니다. 좌측으로 갑니다. 좌측으로 좌익수 뒤로 갑니다.
넘어갔어요. 넘어갔어요.
넘어갑니다. 히로세. 히로세의 홈런. 투런포까지 얻어맞는 오지마. 7대0으로 앞서가는 소프트뱅크입니다. 야, 히로세까지 홈런을 터뜨리는군요. 아, 실책 이후에 또 홈런이 나오기 때문에 결과론적으로 보게 되면 3루수의 우에다 실책이 이렇게 크게 결과가 나오고 있습니다.
예. 10경기 넘어가면 그때부터 알아요.
그렇습니다. 2루 땅볼 1루에 던져서 아웃됐습니다. 3아웃. 5회 소프트뱅크의 공격 마무리됐습니다. 가 한신과의 경기에서 11연패거든요. 고시엔에서 높이 떴습니다. 파울 지역에서 어렵습니다만 잡았습니다. 홈런 터트리 히로세. 지바롯데는 이제 분위기를 한번 바꿔볼 필요가 있을 것 같군요. 우에다 빗맞이 타구 1루에 아웃됐습니다.
박정훈 선수는 ABS 잘 이용하면 좋을 것 같은데 그걸 못, 네.
가운데 빠져나가는 안타입니다. 네, 박정훈 선수는 좋아질 것 같다라고 대답을 해주셨네요.
네, 좋아질 것 같다는 게 아니라 좋아졌으면 좋겠다고.
좋아졌으면 좋겠다.
<laughs>
예. 테라치 대타 안타입니다. 바깥쪽 자, 툭 갖다 댔습니다. 떴습니다. 중견수 앞쪽으로 잡아내면서 이닝 종료. 5회 지바롯데 공격 마무리됐습니다. 5회까지 7대0 사무라 선수입니다. 투수 옆 스쳐나갑니다. 유격수 잡아서 1루에 아웃됐습니다.
아주, 예, 수비 좋았네요.
어려운 타자 잡았네요. 좌중간 날아갑니다. 좌중간에 안타. 펜스까지 굴러갑니다. 1루 들어가서 2루까지. 자, 슈토 2루 갑니다. 2루 들어갑니다. 아, 오늘 2안타 경기를 보여주고 있는 1번 타자 슈토.
예, 잘 치네요. 또 있기 때문에
예. 와, 이걸 때려냈어요. 좌측 안타. 슈토. 오, 들어오네요. 자, 3루로 홈으로. 홈에 세이프 빠릅니다. 슈토. 다시 한 점 추가 8대0을 만드는 소프트뱅크. 1타점 적시타. 오늘 사토는 3안타 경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또 승부가 또 되네요.
슈토가 어마어마하게 빠릅니다.
예,
가속도가 붙어서 슬라이딩까지 대단한 선수군요.
슈토 선수 아니면은 여기서 또 몰라요. 예, 승부 됐어요.
그렇습니다.
오늘 2타점을 기록하게 되는 사토 3안타 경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11개 안타. 오, 이게 튕겨져서 나가네요. 2루자 3루까지 갑니다. 폭투가 나오면서 주자 3루 뜹니다. 높이 뜹니다. 내야플라이 유격수 기다리고 있습니다. 잡았습니다. 이번 시즌 2타수 1안타. 1안타가 3타였었는데요. 자, 잡아서 와, 기가 막힌 플레이 2루수.
아, 수비 좋았네요. 잘했어요.
예, 후지오카가 빠져나가는 타구를 잡아내면서 1루 주자를 잡아냈습니다. 3아웃. 이렇게 열심히 응원해주는 팬들을 위해서 구단은 정말 선물 많이 준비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3루 쪽 잡아서 나운스 1루에 발 떨어지지 않았습니다. 원아웃.
오제키 선수하고 지바롯데 선수들하고의 그 타이밍이 전혀 맞질 않고 있어요.
풀카운트 바깥쪽 스트라이크아웃. 141 바깥쪽 꽉 차게 들어왔습니다. 삼진. 지금 화창한 날씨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번 맞아 나갔나요?
좋았어요.
다이빙 캐치 2루수 마키하라의 파인 플레이.
아, 수비 도움도 참 많이 받네요.
마키하라의 환상적인 플레이. 후지와라의 타구를 잡아냅니다. 엄청난 수비를 보여주고 있는 마키하라.
오늘 외야에서도 두 개가 있었고요.
예.
내야에서도 지금 좋은 수비. 오제키 선수, 네.
특히 2루 수비 마키하라 선수는 어제도 좋았습니다만 오늘도 기가 막힌 플레이를 보여줍니다.
평소에 오제키 선수가 야수들 잘하나 봐요.
예. 오늘 덕을 좀 많이 보는데요.
네, 그렇죠.
예. 타격 지원도 받고 7회 소프트뱅크의 공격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이마미야 인기가 큰 스코어 차이에서 올라온 지바롯데의 마스다. 바깥쪽 변화구 좋습니다.
네.
삼진. 낮은 공인데요. 이번에 외야 쪽으로 갑니다. 중견수 앞에 떨어지는 안타. 3안타를 보여주는 히로세. 우측 갑니다. 자, 우익수 쪽으로 정면입니다. 우익수 플라이 아웃. 투아웃.
선수잖아요.
예.
그러다 보니까 뭔가 부각이 되지만,
빗맞은 타구. 2루 위험합니다. 자, 그리고 3루까지 가보네요. 송구 실책. 아, 지바롯데가 뭔가 불안해지고 있습니다. 지금 빗맞은 타구라서 예, 1루 힘들어서 2루로 던졌는데 2루 송구가 좋지 않았습니다.
네, 어차피 1루는 힘들었어요. 그렇죠.
소토가 잡아서 베이스 커버는 늦었고
네.
1루에 던진다는 게 이렇게 빠지는군요. 흔들리는 지바롯데입니다. 투볼 투 스트라이크 떨어지는 변화구입니다. 내야 땅볼 2루 처리 빠르게 1루에 던져서 아웃. 3아웃. 이거 못 잡았어요. 그러나 2루수 잡아서 1루에 또 마키하라가 저기까지 가 있군요. 그렇지만 이 변화구가 워낙 좋기 때문에 오늘 3K 세 번 모두 삼진 아웃.
어제 그 좋았던 기분이 오래가지 못하네요.
예, 변화구의 약점을 보여주면서 삼진 아웃. 3루 다운스. 야, 다운스가 높이 뛰어올라서 내려옵니다.
야, 저걸 잡네요.
야, 기가 막히게 점프 타이밍.
제공 시간이 대단해요.
그러니까요. 어우, 역시 점프력 좋습니다.
네.
지터 다운스. 오, 포수 파워플라이 1루수. 오, 위험합니다. 포수가 잡아냈습니다. 소토와 부딪힐 뻔했네요. 다운스 1 and 2에서 헛스윙 삼진.
157이에요.
157이 나오는군요. 빠른 공. 두 명을 잡아냈습니다만 고비를 한번 맞이할 것 같습니다. 안타입니다. 우측에 안타. 야마가와 선수에게는 안 되는군요. 저번에 시범 경기 이승엽 감독과 했을 때 정말 얼굴이 새까맣게 타가지고요.
네.
깜짝 놀랐어요.
뭐 캠프 때는 예, 계속 운동장에 있으니까요.
예. 빼부러지고 얕은 타구인데요. 안타입니다. 중전 안타. 1루 돌아서 2루 3루까지 가는 야마모토입니다. 빗맞은 안타. 1루 주자 3루까지 갑니다. 우측 갑니다. 자, 우익수 정면입니다. 잘 맞은 타구 또 정면으로 갑니다. 3아웃 8회 소프트뱅크의 공격 마무리됐습니다. 맞습니다. 높은 공인데요. 아, 이거 우익수가 잡았습니다.
정면이네요.
바람이 많이 부는 구장이네요.
아, 그렇죠.
바닷바람, 예, 바닷가고 공통점이 있습니다.
바닷가고요.
3루 정면입니다. 1루 던져서 아웃되면서 투아웃. 이게 선수 유니폼에도 있으니까요. 헛스윙 삼진 아웃. 세 타자 간단하게 잡아내는 쯔모리 두 번째 투수입니다. 8대0으로 소프트뱅크 앞서가고 있습니다.
낮은 공인데요. 스윙 삼진 아웃. 2구 2구 갑니다.
근데요.
좌측으로 멀리 갑니다만 펜스 앞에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 잡히네요.
좌익수 플라이아웃 넘어갔습니다. 결승 홈런이 됐습니다. 중견수 쪽으로 날아갑니다. 앞쪽으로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중전 안타.
아, 오늘 3안타 하견인가요?
마키하라 3안타 경기입니다. 아, 원바운드로 들어옵니다. 볼넷. 바깥쪽 들어옵니다.
네.
삼진. 3아웃.
보시고요.
그렇습니다. 오, 투수 치면서 가운데 쪽으로 빠져나가는 안타입니다. 결국에 또 안타를 만들어냅니다.
만들어내네요.
다카베의 안타. 중견수 쪽으로 날아갑니다. 중견수 뒤로 잡았습니다. 오늘 슈터 쪽으로 가면 다 잡히는 것 같네요.
네. 네.
아, 이거 안 속았습니다. 방망이 나가다가 멈추는 후지와라. 볼넷. 소토는 2루타가 하나 있고요. 네 번째 타석에서 빗맞은 타구 투수 옆 스치면서 빗맞은 타구입니다. 1루에 던져봅니다. 1루에 아웃됐습니다. 1루에 아웃. 소토. 1-2 변화구 떴습니다. 자, 파울 지역 가보네요. 다운스라면 예, 다운스라면 여유있게 잡겠습니다.
잡았어요.
3아웃. 경기 끝납니다. 지바롯데와 소프트뱅크의 맞대결. 오늘 5차전에서 어제 경기에 이어서 소프트뱅크가 승리하면서 맞대결에서 이제 2승 3패, 그리고 최근 6경기에서 5승 1패를 기록하게 되는 소프트뱅크입니다.